자유민주주의는 수구 꼴통들이 이행도 못하고 이행할 의지도 없이 정략적으로 주장하는 단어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국민들에게 필요한 소중한 가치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서 자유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저는 정확히는 모릅니다. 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는 공공의 이익 관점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판단이나 실행을 기본적으로 배제합니다. 자유는 개개인의 판단력을 공권력이 가급적 제어하지 않고 존중해주면서 사회 전체가 그 가치를 보호해야 하는 것이 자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유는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무한한 사고 능력을 지녔기에 서로가 다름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전제가 생기고 자유라는 가치는 무게감을 갖습니다. 자유라는 가치의 크기는 빈부귀천에 따른 차별이 어느 정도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사회 질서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지에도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중세시대나 군사독재 시절에는 일방적인 사고를 주입받았습니다. 특정 사안에서 특정 계층이 아니면 판단 자체가 위험한 일로 인식되었습니다. 자유는 판단권을 의미합니다. 판단하는 권리, 판단에 따른 실행할 수 있는 권리가 자유라는 것입니다. 모든 개인은 사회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고 의견을 낼 수 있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의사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유와 함께 거론되는 것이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가 존중되는 사회일수록 비판 기능이 중시되고 영향력이 큰 만큼 언행 하나하나의 책임을 요구받으면서 사회 지도층은 볼매소리를 하지만 자유만큼 책임의 가치를 인정합니다. 반면에 비판 기능을 가장 불편해하는 권력이다. 사회 지도층들이 활개치는 사회에서는 그들의 책임이 줄고 비판의 자유가 억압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판단 결정권을 줄이고 공권력이 대신 결정하고 판단하는 영역을 넓힐 때 공권력이 목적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국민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다스리겠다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자유, 개개인의 판단과 결정력에 대해서 우리 사회는 어느 정도 존중하고 있을까요? 원인과 과정을 중시한다면 우리 사회에서 자유지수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결론에만 매몰되어 상황을 정리하려 하거나 원인이나 과정이 특정한 기구나 누군가에게 가감의 요소로 쌍벌의 참고자료가 되는 사회라면 우리 사회의 자유지수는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정당방위 개념입니다. 자유가 중시되는 사회일수록 원인 제공자에게 많은 책임을 묻고 대응한 사람의 기준에서 사건을 바라봅니다. 정당방위 개념이 조금 과하다 한두 번쯤 생각했겠지만 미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정당방위 개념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 사회는 정당방위 개념조차도 사회적 일반 상식 기준이 아니라 사법기관의 고무줄 같은 재단에 달려있는 것을 봅니다. 강력사건에서 이런 모습이 두드러지는데 언어나 물리력으로 폭행당했거나 오랫동안 폭력에 시달렸을 때 피해자가 방어 차원에서 맞대응을 하면 쌍방폭행이라며 입건되고 가해자로 지위가 바뀝니다. 오랜 기간 당해왔던 피해자임에도 과정은 무시되고 일방적 가해자가 되는 억울한 일이 드문 세상도 아닙니다. 주거지에서 침입당한 사람이 생존을 위한 방어 차원에서 대응했을 때 경찰이나 검찰이 쌍방폭행으로 처리하거나 때로는 결과만을 두고 가해한 중범죄자로 처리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 사회에서 개개인의 자체 결정권이나 판단력이 어느 정도 제한을 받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체 저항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강도당하면서 물질적 손해를 감수하고 병신이 되든 죽임을 당하든 해야만 흠결없는 피해자로 인정받습니다. 몇 년 전 주택에 침입한 도둑을 빨래 건조대로 때려 도둑이 죽었던 사건에서 집주인은 살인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렇게 방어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알 수 없었던 집주인의 관점이 아니라 죽은 도둑의 관점에서 살인자로 집주인을 바라보고 처벌해야 한다고 검찰이 판단한 것입니다. 여론이 일고 사회적 관심을 끌지 않았다면 집주인은 아마도 교도소에서 자신이 저항하는 대신에 도둑에게 다치거나 죽었어야 했구나 하면서 지냈을 것입니다. 백 대 맞으면서 죽을 것 같아 한 대 때렸는데 때리던 놈이 한 대 맞고 중상해를 입으면 한 대 때린 사람이 폭행죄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백 대 때린 놈에게 합의금 물어주고 징역형 집행유예 받으면 운이 좋은 경우일 만큼 정당방위 개념이 우리 사회에는 너무도 취약합니다. 다시 말해 개개인의 결정권 판단권이 잘못된 사회 시스템에 의해서 공권력에게 지나치게 제약받고 있는 것입니다. 빨래판으로 때린 집주인이 조사받는 것은 불가피했겠지만 구속되지 않고 정당방위로 풀려났다면 도둑질하러 주택으로 침입하려는 상당수에게 경각심을 주지 않았을까. 타인의 위협으로부터 가소를 지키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총기가 불법인 우리나라에서 무분별한 자유가 아니라 적어도 우리 국민의 일반 상식에 맞는 자유는 우리 국민이 누릴 자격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